반갑습니다. 우리 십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우리 기도수첩 말씀 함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어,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바울과 디모데가 누린 나의 이십사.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번 주 강단 말씀의 제목은 내 말이 옳도다. 주님이 수가성 여인에게 한 말씀이죠. 내 말이 옳도다. 수가성 여인은, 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지만 그걸로 참 만족을 누리지 못한 겁니다. 그와 같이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냐면 하나님 안에, 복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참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도록 창조하신 거예요. 그게 원래 인간의, 어, 모습인 거죠. 그걸 보고 창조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 그 인간이 다른 것을 누리고 찾을 때마다 갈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것은 순간적이고 일시적이고 쾌락적인 거죠. 오늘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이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로 여러분 만족하시고 충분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어, 이십사일은 신자나 불신자나 할 것 없이 참 기쁜 날이죠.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내일 주일은, 어, 이십오일, 어, 성탄 크리스마스, 어, 당일입니다. 어, 성탄의 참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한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들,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하나님이, 어, 바울에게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잘 알아야 될, 어, 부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세전에 창세전에 택하셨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을 보시면 또 미리 정하신이라고 했죠. 이 영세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이 어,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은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바울도 어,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하여 어, 택해 놓은 어, 사람이듯이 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어, 분명한 사명이 있는 택한 그릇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확실한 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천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표가 보이는 소명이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제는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보이는 사명이 있는 겁니다. 천명이 있고 소명이 있고 사명이 있는 거죠. 이 일을 어, 마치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여러분을 천명, 소명, 사명을 이루시기 위하여 성령께서는 인도하시는 거예요. 옆길로 가면 또 하나님은 징계를 하시고 또 우리 부모와 같이 회초리를 드시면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천명과 소명과 사명, 이것을 여러분이 발견하면 나이 상관없는 겁니다. 내가 이동안 가지고 있었던 능력, 그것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어, 답이 어, 나와 있어도 항상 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질문하는 이러한 자세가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위에서 새로운 능력을 덧입혀주기 때문인 겁니다. 아무것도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어, 성경의 인물들을 여러분 보시면 렘넌트 일곱 명도 보시면 나이가 상관없었습니다. 모세는 팔십에 부름을 받고 어, 언약의 여정이 제대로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나이가 팔십이었죠. 나이가 상관없는 거예요. 또 어렸지만 다윗이나 요셉도 어렸지만 상관이 없었습니다. 나이가 상관없고 나는 무능한데 그 또한 상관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천명, 소명, 사명이 무엇이냐, 그것만 발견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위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한 어, 그것을 여러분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거죠. 어, 이것이 이제 여러분의 습관이 되면 말과 판단을 어, 쉽사리 하지 않습니다. 말을 조심하게 되는 거죠. 또 판단도 내가 섣불리 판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저 사람이 저렇다 저렇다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향한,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복음을 확실히 알고 사탄의 열두 가지 전략을 알면 절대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는 겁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만이 증인이 되고 심부름을 할 수 있는 거죠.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입니다. 미리 언약을 붙잡게 되는 거죠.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되어지면 하나님의 언약을 미리 붙잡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방인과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음을 전하는 언약을 미리 받은 거죠. 디모데에게는 미래를 어, 본 눈물과 그리고 군사로 경계하는 자로 농부로서의 사명, 말씀을 전파라는 언약이 미리 디모데에게 주어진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천명과 소명과 사명이 발견되어지면 이제는 두 번째로 여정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의 길이 있구나. 언약의 여정이 있구나. 이게 보이, 보이게 되는 거죠. 천명을 받으면 미리 보이고 미리 보아야 여정이 보이는 거죠. 바울에게는 과거는 모두 발판이 되었고 모든 핍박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고난은 로마로 가는 전환점이 된 거죠. 이것이 바울이 누린 여정이었던 거죠. 디모데는 외조모와 어머니에게 언약을 전달받았고 루스드라에게서 전도자 바울을 어, 만나 로마 복음화하는 가장 중요한 어, 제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언약의 여정 속에 있다라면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 없고 조급할 필요도 없고 어, 염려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천명과 소명과 사명이 발견되어지면 세 번째로 기념비적인 축복을 남기게 되는 겁니다. 후대들이 또 후대의 후손들이 보고 알 정도로 기념비적인 축복을 남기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열네 권의 서신서와 그리고 제자들을 남긴 겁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죽은 이후 많은 제자와 함께 로마 복음화를 시작한 거죠. 믿는 자에게는 끝이 없고 죽어도 끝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누가 해도 해야 되고 그리고 언제 해도 해야 되는 확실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에 여러분 도전하면 되는 겁니다. 성전 건축은 반드시 해야 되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어, 여러분, 한 해 마무리되는 시점입니다. 나의 이십사, 그리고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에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원단 말씀을 받았습니다. 한 해 동안 어, 나의 이십사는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점검해 보시고 어, 나는 정말 교회 이십사 속에 또 현장 이십사 속에 있었는지를 여러분 돌아보시면서 또 이천이십삼 년 새해 받을 말씀을 또 기대하시면서 기도 제목도 어, 정리하시고 어, 정말 새해를 또 한 해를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 받아서 정말 준비되어지는 이번 한 해가 마무리 잘 되시고 또 새해까지 준비되어지시는 귀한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또 잘 준비하는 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